여러분, 사는 게 즐겁습니까? 즐거우세요? 힘들지 않아요? <laughs> 살다 보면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죠? 가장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무슨 문제예요? 자식 문제. 예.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뭐. <laughs> 결혼하신 분들은요? 예, 배우자 문제, 남편 문제, 아내 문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의 관계 문제, 뭔가 이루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 성취에 관한 문제. 한숨도 나와요. <laughs> 이놈의 베아인스는 왜 그렇게 어려운지, 그렇죠? 5년 지났는데 영주권 못 따고 있는 분들도 여기 지금 고민도 많으시고요. 그렇죠? 예, 걱정입니다. 그분들 10년 걸릴지도 몰라요. 여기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거에 안 걸리시는 분들 혹시 있으세요? 아, 있어요? <laughs> 야, 엄청 축복받으신 분입니다. 여기 안 걸리시는 분은요. 네. 유명한 점쟁이들이 왜 잘 맞추는지 압니까, 여러분? 사람마다 다 이런 문제를 안고 있으니까 잘 맞추는 겁니다. 점 보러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나이만 보면 돼요, 그냥. 잘 넘겨짚어서 맞추거나 아니면 정말 한두 마디 이렇게 얘기하는 가운데 저 사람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금방 알아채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40, 50대 여자가 찾아왔어요. 그러면 셋 중에 하나에 걸릴 가능성이 90%입니다. 시댁 문제, 남편 문제, 자식 문제. 근데 또 이게 유능한 점쟁이는 혹시 시댁에 문제 있어요? 뭐 남편이 문제 있어요? 자녀가 어려워요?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냥 한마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이고, 가정에 먹구름이 끼었네. 그러면 뭐, 그렇지 않아도 답답하던 편에 그냥 점쟁이 한마디에 쏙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죠. 그게 자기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인지도 모른 채 점점 더 자기는 술술 얘기하면서 점쟁이가 맞추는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이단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단도요, 우리 약한 신앙적 고리를 파고들어서 사람의 심리를 먼저 장악하고 나서 그리고 나면 이성적 기능은 마비되는 게 너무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이렇게 옳지 않은 것에 자꾸 넘어가려는 이유, 다른 것에 매달리는 이유가 사는 게 어렵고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음에 있는 거다 라는 것을 조금만 보면 누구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학자들이요, 이제 사회의 병리적 현상들을 중심으로 인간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더니 사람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 때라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어도요, 이유를 알아요. 그리고 결과를 알아서 내가 선택을 하면 그 어려움을 이기면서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반대로 인간이 절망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환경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환경보다 훨씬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 결정권을 잃어버렸을 때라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말이고요. 아주 쉬운 말로 바꾸면 뭐냐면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없을 때 사람들은 절망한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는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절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내가 선택하지 않고요, 내 마음대로 하지 않았는데도 좋은 것들이 좀 있어요. 오늘 본문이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이야기가 어디 있는지 잘 찾기는 어렵겠지만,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요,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감정이 뭐냐면 행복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묵상하면서요. 같이 이 말씀 속으로 한번 좀 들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1절과 2절은 같이 읽어야 됩니다. 이 두 절이 한 문장으로, 맨 뒤에 있는 거 빼놓으면 한 문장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한 문장의 주어가 뭐예요? 주어가 뭐예요? 베드로요. 베드로는이 주어예요. 그 앞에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무슨 수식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그래서 주어가 수식어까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여기까지가 뭐예요? 주어입니다. 그럼 동사가 있겠죠? 동사는 어디에 있어요? 맨 뒤쪽 편지하노니, 편지한다가 되겠고요. 그럼 누구에게 편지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편지하는 대상이 있는데 그 편지하는 대상이 누구냐면 1절 맨 뒤에 있는 흩어진 나그네. 그리고 곧 하니까 병렬로 또 무언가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죠. 또 설명해서 2절 뒷부분에 있는 뭐요? 택하심을 받은 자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흩어진 나그네 곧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뭐예요? 수신자예요, 이제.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이 수신자들을 뭐 하는 거냐면 수식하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오늘 이 핵심인 흩어진 나그네 곧 택하심을 받은 자들, 여기에서부터 말씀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이 베드로전서 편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게 예수를 믿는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에게 보낸 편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그냥 눈으로 볼 때 그런 거예요. 이 디아스포라라는 것은 유대의 특이한 사회 역사 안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가 지금 쓸 때도 어떨 때 쓰냐면 어떤 한 민족을 향해서만 쓰거든요. 한 민족이 자신의 고국을 떠나서 흩어져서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한 민족이 나가서 딴 곳에서 살고 있으면 뭐라고 부른다고요? 예, 디아스포라. 한인 디아스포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사실은요, 이제 오늘 말씀부터 이제 계속 읽어 나가면 이 본문은요, 그 개념을 훌쩍 뛰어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한번 먼저 생각해 볼게요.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 먼저 사역을 시작했다가 후에 소아시아 지역까지 복음 전파의 영역을 넓혔습니다. 유대인들만 믿었겠어요? 아니겠죠. 이방 땅 안에서는 이 헬라 사람들, 이방 민족들이 훨씬 더 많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습니다. 원래 디아스포라는 유대 땅을 떠나 흩어진 사람들이었지만 베드로가 보기에는 이렇게 보인 거예요. 지금 이 아시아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그들은 자신의 거처를 잃은 사람들, 자신의 땅을 잃은 사람들, 자신의 삶의 터전이 불안한 그런 디아스포라다라고 생각하고 그들에게 쓰는 편지가 바로 사실은 오늘 편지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생각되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좀 보았으면 좋겠어요. 당시 그리스도인들은요, 안정적인 생활을 하지 못했습니다. 흩어져 살았어요. 그래서 흩어진 나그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흩어졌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본문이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데 그 본문에 말씀해 주시는 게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흩어졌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를 믿기 위해서 자기 집을 떠났어요. 그리고 친척을 떠났고요. 가문에서 추방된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당시의 사회적 정치 상황을 보면 또 굉장히 어렵고 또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 고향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훨씬 안정적인 사람들보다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유대인들이 기근 때문에 또는 전쟁 때문에 고난을 겪으면서 디아스포라가 되었던 것처럼 초기 기독교인들은 전부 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박해 속에서 흩어지거나 아니면 숨어 살아야 했던, 그리고 생활 안정이 되지 않았던 그들의 형편을 베드로는 이렇게 보면서 저들은 다 뭐다? 디아스포라다. 어떤 디아스포라요? 기독교 디아스포라다, 영적 디아스포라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게 사실 오늘 본문에 가장 가까운 의미라는 겁니다. 여러분, 헬라어로 교회가 무슨 단어인지 혹시 아세요? 많이 들었을 텐데요. 에클레시아요. 네. 이 교회라는 단어 에클레시아하고요, 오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단어 에클렉토이가 어원이 같아요. 의미도 같습니다. 부름받았다, 뭐뭐로부터 부름받았다 이런 뜻이에요. 베드로는 이 단어를 사용해서 교회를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미 굳게 맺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이 땅 안에서 사회적으로는 어떻게 살고 있냐면 흩어져서 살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고난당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잖아요. 하나님이 부르심 받은 거 여러분 특권 아닙니까? 좋은 일 아니에요? 아무나 불러줘서 지금 다 모여있는 게 아니잖아요. 초대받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는 특권을 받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사회에서는, 세상에서는 어쩔 수 없이 흩어져서 나그네로 살아가고 불이익을 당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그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는 모습이에요. 조금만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볼게요. 베드로는 왜 부르심을 받은 것이 나그네로 살고 있는 이유라고 그렇게 정확하게 짚고 설명하고 너희들은 그렇다 설명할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편하게 살려면, 고통 없이 살려면 부르심 받은 거 취소하면 되잖아요. 나 예수 안 믿겠다고 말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굳이 이렇게 어렵게 생활할 이유가 당시로는 없잖아요. 조금만 노력하면 메인스트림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괜히 긁어부스럼이라고요. 편지를 받은 사람들에게 내가 굳이 왜 이렇게 살아? 예수 안 믿고 말지 고생할 필요가 뭐가 있어? 그렇게 생각을 갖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요, 이들은 이미 그들 속에 분명한 자기 정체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나 나그네로 살아도 좋아. 괜찮아. 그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갖는 것이라면 충분히 감내하며 살 수 있는 일이야 라고 그들은 이미 고백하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고생스러운데 그게 좋다고 생각할까요? 이 고생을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요. 그렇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생을 해본 우리들은 잘 몰라요. 이 택하심을 받은 자들을 수식하는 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가 하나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가 두 번째예요. 세 번째가 뭐냐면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얻었다는 게 얼마나 놀랍고 좋은 일인지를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여러분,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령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 삼위 하나님께서 당신의 하실 일들을 온전히 이루시는 것을 통해서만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오늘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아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우리의 구원은요, 거저 얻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삼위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과 희생의 역사, 그 안에서만 가능해지는 게 그게 우리를 택하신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이 세 문장이 세 개의 전치사로 되어 있는데요. 이 전치사를 전부 다 이 택하심을 받았다라는 것에 다 끼워 넣었어요. 하나님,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 어떤 한 분도 거저된 것이 없이 정말 중요하게 그분들이 역할을 하고 계셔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다라고 설명하는 도구로 그 전치사를 씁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아버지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해요. 그래서 우리가 택하심을 받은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요, 하나님이 미리 오래전부터 계획하셨고 당신께서 써오신 구속의 역사 안에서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뜻입니다. 전 인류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사랑 없이는 우리가 구속을 얻을 수가 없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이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속계획을 이루셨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잖아요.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는데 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행위, 하나님의 역할을 누가 하시냐면 성령님이 하셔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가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하셨고 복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셨고 그렇게 늘 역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6장 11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이 일하셨고요. 구속의 가장 역사를 만드셨고요. 성령이 우리를 도우셔야지만 우리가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게 하심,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베드로는요, 우리가 읽어갈 본문 12절에서 베드로도 똑같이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해요. 이것은 하늘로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너희들에게 알린 것이다. 성령이 일하지 않으시고는 복음을 전하는 자도 없고 성령이 일하시지 않고서는 우리가 복음을 듣고 내 속에 받아들일 수도 없다라는 것을 베드로도 똑같이 가장 중요한 메시지로 우리들이 그렇게 가르쳐줘요. 마지막 <clears throat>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해서, 이 피뿌림은 구약에서 대속의 죽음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대속적 은혜가 없고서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다는 뜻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알아야지만 그때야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이 피 뿌림의 제사가 무엇인지를 아주 잘 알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생각할 때마다, 아, 우리가 매번 손으로 잡던 그 피 뿌림이, 피 흘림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드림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생한 죽으심의 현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내졌구나 깨달아질 때, 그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진짜 아는 거예요. 아, 이게 구속의 대속의 은혜구나. 여러분, 우리의 택하심이 그렇게 얻어진 거라는 뜻입니다. 그렇게요. 하나님의 구속사 전체를 꿰뚫는 하나님의 미리 계획하심과 아심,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를 믿게 하시고 지금도 내 속에서 역사하셔서 일하시고 싶어 하시는 성령님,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되었다. 그 결과가 흩어진 나그네예요. 그 결과예요. 우리가 나그네 된 건 여러분, 우리의 환경 때문 아닙니다. 우리가 나그네 된 것은 우리의 태생이나 인종 때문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셔서 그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 우리를 중심에 두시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믿는 자들로 나그네가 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저는 삼위 하나님을 설명할 때요, 복잡하고 어려운 것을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리고 제가 설명해도 다른 사람들 아는 것 같은데, 제자 훈련하면서 다 아는 것 같은데 고개만 끄덕거리고 그 다음에 한마디도 못해요. 설명해보라 그러면 알 길이 별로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근데 제가요, 대신 이거 하나만은 좀 정확히 기억하고 잊지 마십시다. 꼭 그렇게 가르치는 게 있어요. 뭐냐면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인간 만드신 걸 우리가 알잖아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 우리가 알잖아요. 성령께서 우리를 지금 성령시대를 살게 하시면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 속에 감동 주시고 일하셔서 나를 주님 닮은 사람으로 살게 하시려고 일하시는 거 우리가 알잖아요. 성경에서 이 삼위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성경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성부 하나님도 그러셨고 성자 예수님도 그러셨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도 그러셨고요. 삼위께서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오롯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그거예요. 그분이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그분이 일하셨다. 성경은요, 우리를 향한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당신과 함께 교제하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성경 그 자리에 그대로 흘러요.
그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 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를 중심에 두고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당신이 죽으시기까지 하시겠다고 보여주시는 게 삼위 하나님의 역사예요. 저는 그래서 그분 삼위 하나님이 삼위일체다, 저는 그렇게 믿는 거예요. 우리의 구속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다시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오늘 흩어진 나그네, 여러분 그들은 환경 때문에 흩어진 나그네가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흩어진 나그네가 됐어요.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하신 일, 하나님이, 성령님이, 예수님이 그 계획과 도우심, 그리고 피 뿌림의 대속의 은혜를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아, 내가 부르심을 받았구나. 그러고 나니까 어떤 환경에 있어도 기쁜 겁니다. 감격이 되는 겁니다. 내가 디아스포라로 살아가는 나그네가 된 것이 괜찮은 겁니다. 그것조차 내가 하나님의 구속사의 그 은혜를 내 온몸으로 함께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이니까 안 좋을 리가 없는 것, 그것을 깨달아 안 사람들의 은혜를 누리는 게 이 나그네들이었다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왜 예배하는지, 우리가 왜 섬기고 헌신하는지, 우리가 왜 때로는 고통을 당하는지, 우리가 왜 고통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지, 다른 이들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우리는 삶으로 살아가면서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면서 살잖아요. 환경 때문에 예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선택되어지고 불러 모아져서 그 은혜로 인해서 이제는 하나님, 내가 어떤 환경에 있더라도 당신이 있으니까 제가 기쁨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어 살겠습니다. 그렇게 기뻐하며 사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축복이고 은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11장 1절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하나님이 버리실 리가 없다. 미리 아셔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를 거두시는 분이시다. 베드로는요, 이 바울의 고백과 동일한 고백을 오늘 너무 중요한 구속의 메시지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절대 변할 수 없는 모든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선언을 우리에게 너희들 들어라 라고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 흩어진 나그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어도 우리는 흩어진 나그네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수많은 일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요, 어렵게 하고요, 아프게 하고요, 때로는 무너질 것 같은 고통에 놓이게 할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진짜 예수 잘 믿으면, 내가 진짜 예수 잘 믿으면, 아, 예수 믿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구나 깨달아 알아져야 됩니다. 그럴 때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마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는 사람들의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고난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아픔 속에서도 결국 이겨낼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얻는 은혜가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그걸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걸 깨달았더니 아픔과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니라 극복하고 일어날 줄 알았더니 그게 우리에게는 은혜다, 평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은혜 너무 교회에서 흔하게 얘기하니까 이게 말로 때우는 형이상학적인 그런 단어로 들릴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다음에 읽어갈 13절 말씀을 보면요, 이 은혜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 나타나시면, 내게 나타나시면, 다시 말하면 예수가 내 속에 살아계시면 분명히 누리게 될 것, 그걸 은혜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시 말하면요, 예수가 내 속에 살아계셔서 내 속에 나타나심이 있어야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깨달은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누구라도 그 은혜로 말미암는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기 때문이죠. 이게 고난 중에서도 누리게 되는 그리스도인의 축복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흩어진 나그네로 살아도 괜찮습니다. 고백하고 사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문제를 당하잖아요. 그럼 혼자서 다 이거 해결하겠다고 발버둥 치시는 분들을 수없이 많이 봐요. 그런데요, 어쩌면 우리 개개인은 그게 가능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결국에는 인류 역사 안에서 실제 내 삶 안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안 되는 일이에요.
갈수록 그게 무엇이 쌓여가든요, 좋은 것이 쌓여가든 아니면 나쁜 것이 쌓여가든 그 쌓여가는 것으로 인해서 또 다른 걱정과 근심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로 세상은 좋아지는데도 그런 사람들로 더 채워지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겁니다. 세상 살아가는 게 이렇게 힘들지 않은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요, 세상을 보면 그래요. 근데 그 세상을, 환경을 먼저 보지 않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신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이다. 나는 그렇게 택하심을 받았다. 이 마음을 가지고 이 환경을 보면 이 환경이 그래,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게 너무 당연하지 받아들여지게 되는 거예요. 인간의 욕망이 쌓아놓은 이 환경이 왜 안 그렇겠냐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회복의 은혜를 얻게 돼요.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를 얻게 돼요. 우리가 이 땅 안에서 하나님을 믿고 영적 나그네 된 삶을 사는 우리의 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의 땅이 필요한 곳에서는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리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오는 고통 속에서는 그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시는 은혜로만, 결국 하나님으로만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아무리 보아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진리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나그네가 되었다. 전혀, 전혀 반대되는 것 같은 이런 이 땅 안에서 살아가는 이 아이러니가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아셨다. 성령께서 그런 우리를 지금도 도우신다. 이 모든 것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몸을 찢으시는 피뿌림의 구속의 역사를 통하여서 이 인류 역사 전체를 흐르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계획하심이, 그 사랑하심이 나를 선택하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얻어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땅 안에서 아무리 아파도, 아무리 두려워도, 때로는 내가 너무 무서워서 홀로 떨고 있는 그런 고난 속에 있을 때라도, 그런 나그네 같은 삶 속에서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일어서시는 저와 여러분들 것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일어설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그 은혜로 인한 평강이 무엇인지를 우리 삶 안에서 함께 기쁨 가운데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